혹시 양탄자를 타고 날아가는 알라딘처럼 하늘을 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왜 없어요? 현재 새로운 방식의 열차가 개통되었다는 사실 아세요?
새로운 방식이요?
선로에 닿지 않고 붕 떠서 달리는 열차요. 자기부상 열차!
자기부상 열차는 엄청나게 무거울 텐데 어떻게 뜨는 걸까요? 그리고 떠서 달릴 때 선로와 열차의 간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그 궁금증 오늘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자기부상 기술은 기존 물체들 간의 접촉을 없애고 자석이 만들어주는 자력을 이용해서 물체와 물체를 띄우는 기술이다. 물체와 물체를 띄우면 마찰이 없으므로 먼지도 나지 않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 또한 자기부상 기술의 장점을 이용해서 수송기계나 다양한 움직이는 기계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다. 이 모든 것의 비밀은 바닥에 있다. 영구자석이 고속회전을 하면서 자기부상력을 만들어 물질을 띄우고 있다. 자기부상력은 자기장과 자기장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자기장의 근원은 움직이는 전기가 만들어준다. 여기서 잠깐 자기부상 기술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자기장을 알고 가자. 자기장은 막대자석에 철가루를 뿌려보면 쉽게 알 수 있다.
철가루들이 자석을 가운데 두고 원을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자석의 주위나 전류의 주위에 자기가 미치는 공간을 자기장이라고 하는데 다른 극끼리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 인력이 작용하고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힘, 척력이 작용한다.
자, 그럼 척력을 이용한 실험을 해볼까요?
그런데 왜 오이가 있죠?
기다려보세요. 곧 알게 될 거예요. 먼저 실을 오이에 묶어주세요. 그 다음 높은 곳에 오이를 매답니다. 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석을 갖다 대볼까요?
자석을 피해 뒤로 밀리네요?
맞아요. 네오디뮴 자석을 가져다 대면 오이가 뒷걸음을 친답니다. 이번에는 샤프심을 준비했습니다.
설마 샤프심도 오이처럼 밀릴까요?
그럼요.
그런데 왜 그런 거죠?
이렇게 자석을 밀어내는 물질을 반자성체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반자성체가 물과 탄소를 포함한 유기물질입니다. 샤프심 같은 경우는 탄소를 포함한 유기물질로 되어 있어서 샤프심 속 탄소가 자석을 밀어내게 되는 겁니다.
자기부상 방식에는 크게 세 종류가 있다. 영구자석과 영구자석 사이의 척력을 이용하는 방식이 있고 자석을 빠르게 움직여 부상시키는 방식도 있는데 움직이는 자석과 도체판 사이에 순간적으로 척력이 생겨서 부상하는 원리다. 세 번째 방식은 현재 운행 중인 자기부상 열차에 적용된 방식인데 지금 알아보자.
제가 세 번째 방식을 맞춰볼게요. 그러니까 기차 바퀴와 선로가 서로 밀어내는 힘으로 붕 떠서 달리는 거죠?
두 가지가 틀렸어요. 첫 번째는 서로 밀어내는 힘이 아니라 잡아당기는 힘으로 떠 있고, 두 번째는 이 자기부상 열차에는 바퀴가 없어요.
그런데 왜 자석이 선로 밑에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센서와 자석이 선로 위쪽에 있으면 자기장 때문에 열차가 기우뚱하겠죠? 반대로 센서와 자석이 선로 밑에 있으면 열차가 안전하게 달릴 수 있답니다. 왜냐하면 선로 바로 밑에 이물질이 붙기는 어렵기 때문이죠. 그 다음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완전히 붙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완전히 붙지 않고 일정한 공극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부상 제어 기술의 핵심이에요. 여기서 공극은 비어있는 틈을 뜻합니다. 인천공항 에코비의 경우 공극이 8mm보다 줄어들면 전류의 세기를 약하게 해서 공극을 일정하게 맞춰줘요.
그런데 왜 자기부상 열차를 개발하는 걸까요?
일반 열차는 둘이 다 생기는 마찰력 때문에 속도의 한계라는 문제점이 발생해요. 자기부상 열차는 떠서 달리기 때문에 열차와 선로의 마찰력이 없어서 더 빨리 달릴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일반 열차는 바퀴와 선로가 계속 닿아 먼지도 많이 나고 서로 닳기 때문에 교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자기부상 열차는 먼지도 안 나고 교체 비용도 적게 들어서 그야말로 일석이조! 게다가 열차가 선로를 감싸는 형태이기 때문에 고속으로 달려도 탈선의 위험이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어요. 또한 소음이 일반 열차보다 작아요.
아, 이제 왜 자기부상 열차를 개발하는지 알겠어요.
오늘 많은 것을 알게 됐나요?
당연하죠. 자기부상 열차 너무 재미있었어요.